이것들은 숨기기도 쉽단 말이지. 예?
농담이겠지? 어떻게 해줄까?
또 전선으로 가는군.
아군이 아니면 적군이지. 예외는 없다.
돌멩이에 이빨 나가본 적 있나?
아, 마누라 말을 들었어야 했어. 모두 잡아들이자!
여왕 폐하의 계획대로 되고 있다. <laughs> 잠깐, 진심이냐?
리리아군은 이스기스 중심부에 다다랐다오. 나무와 덩굴, 관목 가지마다 수십 마리의 거머리와 진드기가 달라붙어 있었어. 피를 어찌나 많이 빨았는지 안개가 자욱한 와중에도 배 부분이 붉게 번쩍였지. 고약한 냄새 때문에 여왕은 쓰러질 지경이었어. 여왕은 이끼가 잔뜩 낀 바위 옆에 잠시 멈춰서서 벌게진 이마를 차가운 바위로 가져다 댔지. 병사들이 그 곁을 지나갔어.
모두 창백하고 형편없는 몰골에 치는 빠질 대로 빠진 상태였지. 여왕은 뭐라고 말을 건네고 싶었지만 기침만 나올 뿐이었어. 갑자기 여왕 주변으로 물이 튀기 시작했어. 주먹만한 빗방울이 떨어지는 듯했지. 여왕은 간신히 시선을 돌렸어. 명령이라도 받은 듯 진드기와 거머리떼는 뜨뜻하고 걸쭉한 물속으로 들어가더니 죽은 오리나무 수풀로 꿈틀거리며 기어갔어. 여왕은 그 나무 수풀 뒤에 모습을 숨기고 있는 게 무엇인지 바로 알아차렸지. 이스기스의 주인이자 여왕, 바로 게르니코라였어.
무기를 꺼내라!
여왕이 소리쳤어.
밀집 대형!
리리아 군은 재빨리 앞으로 붙어 방패로 벽을 만들고는 그 뒤에 붙어 잔뜩 몸을 웅크렸어. 곧 나뭇가지 사이에서 수많은 눈이 번쩍거리더니 콸콸 쏟아지는 물속에서 오물투성이인 짐승이 모습을 드러냈지. 여왕은 조용히 기도를 했어. 멜리텔레여, 동정녀이자 위대한 어머니시여, 우리를 보살피소서.